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시민들과 함께 찾고 밝히기 위해서 이번에 진실여행을 기획하게 되었고, 그 첫 번째 과정으로 진실여행을 위한 개사곡이 있으면 좋겠다.
노래가 쉽지 않은 노래예요. 세 가지 소원이라는 게 이승환 씨가 불렀던 노래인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부를 수 있을까 하는데 좀 주안점을 두어서 편곡을 했습니다.
그 연습을 갑자기 번개처럼 해가지고 아직 노래가 익숙지 않아가지고 <laughs> 실수도 많이 하고 또 제 노래 소리가 이런 건가 <laughs> 싶어가지고 당황스러울 때도 많고 열심히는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처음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될 때 가졌던 기대감들이 다 부서지고 있는 중이니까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, 이런 프로젝트가 준비되고 있다라고 들었을 때 그냥 기쁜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.
B 같은 걸로. 그렇지, 그런 걸 될 것 같아요.
지금보다 덜.
네, 덜.
고마워요, 사랑해요. 진실을 위해 기도하죠. 이루어주소서. 첫 번째 내 소원은
나 없는 곳에서 아프지 말아요.
언제라도 우리 함께 할게요. 진상규명 그날까지.
그날 16일 이후에서 우리는 고작 한두 걸음 내디딘 것 같아요. 쉽지 않을 싸움일 거라는 건 다들 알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첫 번째 제일 큰 소원, 말 그대로 진상규명. 두 번째 소원, 진상규명.
마음을 짓고 이렇게 조금 한 번 더 치면
리듬을 좀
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<laughs> 그런 안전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고마워요, 사랑해요. 진실을 위해 기도하죠. 이루어주소서. 두 번째 내 소원은 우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아요. 마음을 찢고 나누고 맞추며 진실여행 함께 해요. 마지막으로 빌어요. 지금 잡은 두 손 놓지 않을게요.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가요. 마음을 모아서 함께 세월호 진실을 밝혀 밝혀!